안녕하세요. 쥴케 패턴박사 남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손바느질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설명 좀 할까 합니다. 손바느질 이제 미싱은 이제 알고, 손바느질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. 첫 번째 손바느질로는 이제 시침이 있고 감침이 있고 표시하는 것도 있고 또 매듭이 있죠. 손바느질은 이렇게 네 종류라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서 이제 시침질. 처음에 이제 시침을 합니다. 시침, 기본 시침입니다. 기본 시침은 일자로 해서 이렇게 쭉 한 7cm 정도 뜹니다. 뭐 이불 같은 거 꾸밀 때는 좀 많이 뜨겠지만은, 그런데 이제 시침이라는 건 원래 이제 원단을 두 개를 이제 겹쳐서 고정을 시켜서 이제 시침을 한 다음에 미싱을 박을 때 잘 박히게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감침을 할 때도 시침이 좀 필요하죠. 아주 중요한 거는 이제 길이는 절대 한 7cm 정도는 됩니다. 그래서 괜찮죠. 근데 안에 이제 바늘이 들어가는 요 부분은 길면 안 됩니다. 이거는 7mm 이상 되면 안 돼요. 5mm에서 7mm 안에서 하세요. 그래야 좋습니다. 그래야 이제 미싱 박을 때 위에 노루발은 이제 앞으로 이제 이렇게 하고 톱니는 뒤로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앞으로 밀려오는 게 위에가 아니라 앞으로 밀리고 밑에는 뒤로 갑니다. 그래서 그거를 조정을 잘 해야 됩니다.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시침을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그걸 잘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넓게 하지 말라 그거예요. 바늘이 들어가는 거를. 그러면 거기가 이제 올 수가 있어요. 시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것만 5mm를 하고 넓은 이제 길게도 하고 짧게도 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시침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시침 중에는 또 어스 시침이라고 있어요. 어스 시침. 이렇게 이제 가로로 이제 이렇게 뜬 다음에 세로로 올라가서 또 가로로 또 세로로 올라가 이렇게 어스 시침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런 거 내가 이제 필요할 때 이제 작업 현장에서 필요할 때 내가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뒤로 가는 시침. 그림은 좀 잘못되는데 뒤로 가는 시침이 있습니다. 뒤로 가는 시침은 이렇게 쭉 뒤로 가다 보면은 이 앞을 이제 풀고 왼쪽을 풀고 이제 바늘 반대로 해서 하면 이게 잘 풀려 나옵니다. 실이 잘 풀리는데 이게 거꾸로 하면 이게 안 풀려요. 이제 조금 매듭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렇게까지 하시면 되고, 나는 이제 직장 생활할 때 진짜 데이트를 쳤습니다. 유명 브랜드 뭐 저리 가라 시기로 하고, 우리 집 앞에는 그냥 사장님들 뭐 디자이너, 재봉사, 패턴사 다 와서 구경하고 우리 집같이 옷을 좀 만들어 달라고들 부탁들 자기네들끼리 얘기하고 그랬습니다. 난 데이트를 쳤습니다. 이제 그 기술을 내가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겁니다. 나는 여러분들 솔직히 대선배입니다. 여러분 잘 따라해 보세요. 그러면은 뭐 일 못한다 소리는 안 듣고 옷 나쁘게 한다 소리는 안 들을 겁니다. 잘 따라해 보세요.
제일 먼저 기본 시침 해보겠습니다. 기본 시침. 이 매듭은 안 지십니다. 매듭을 하면은 자르죠. 자르면 실밥이 하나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밥을 하나라도 줄이기 위해서 매듭을 안 짓고 첫 번에 두 번으로 이렇게 이제 두 번 시침을 합니다. 두 번 이렇게, 두 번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서 다 했을 때 실이 이제 잘 빠지는가를 좀 확인합니다. 이렇게 확인을 해요. 자, 그런 다음에는 이제 확인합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하죠. 이제 요 길이를 7mm 이상 하지 말고 왼손 손가락하고 요 길이를 확인합니다. 그래서 바늘 집어넣고 손가락을 받치면서 이렇게 이제 떠 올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한 바늘 떠 올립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바늘 뜨는 거예요. 이거 이제 시침입니다. 시침, 기본 시침. 자, 두 번째 이렇게 또 거리 측정을 잘하고 손가락으로 다 조정을 한 다음에, 그러니까 왼손가락이 거리 조정을 하고 받치는 역할을 한다 생각하면 돼요. 이 바늘을 자, 이렇게 또 두 번 뜨고, 자, 이제 이렇게 세 번 뜨고 네 번 이렇게 이제 뜨죠. 시간 관계상 내가 좀 줄이는 겁니다. 여러분 잘 이해하세요. 좀 건너뛰기 합니다. 잘 보이죠? 그래도 자, 이렇게 하고, 자, 두 개비로 하는 거 이렇게 확인합니다. 자, 마지막에도 이게 그냥 매듭을 안 짓고 이렇게 해서 실이 빠지면 다 하나가 되게끔 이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도 이렇게 두 번을 뜨면서 실 여유를 보고 두 번을 뜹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쓰고 다 떴다고 생각하시고, 자, 이제 그 안에 검은 데는 이제 5mm에서 7mm, 그리고 이제 빼는 겁니다. 빼면 잘 빠지지요. 그래서 실밥을 하나를 안 만든다 생각하세요. 자, 그럼 다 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빼고 또 뺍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이제 긴 시침을 한 겁니다. 자, 이제 짧은 시침도 한번 해봅니다. 똑같으죠? 긴 시침을 좀 짧게 하는 거니까, 그렇게 하시고 짧은 시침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이렇게 시간 관계상 내가 조금 이렇게 중간중간 다 보이기는 해도, 이런 거 이해하세요.
자, 이건 좀 좁게 한다 그거예요. 긴 시침이라 그러니까 이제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들어간 부분을 5mm 이상 하지 마세요. 몇 번 얘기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시침을 해 올리죠. 이 바늘이 일제가 아니라 좀 들어가기 힘들어요. 원래 우리나라가 쇠 단련을 많이 했는데 일제가 먼저 그거를 특허를 내가지고 우리나라가 그렇게 못하는 겁니다. 우리나라 일본 것 같이 가늘게 하면 잘 부러져요. 그래 안 됩니다. 그거 이해하세요. 국산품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짧은 시침도 해봤습니다. 자, 긴 시침을 또 짧은 시침을 이용해서 하는 이 심있습니다. 이 옷은 정말 잘못된 건데, 예, 그래 내가 올려봅니다. 긴 시침을 이렇게 쭉 했죠. 여기도 긴 시침하고. 근데 여기도 이제 여기는 이제 어스 시침하고 여기도 어스 시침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잘못된 거야. 그래도 이걸 올려놨으니까 제가 한번 올립니다. 시간 관계상 내가 이제 두 편을 나눠서 하니까 여러분들 오늘 시침 1 잘 보시고 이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그러면 앞으로도 좀 더 좀 좋은 걸로 한번 올려볼게요.